경례. 뒤로 올라가 내려온다. 하나, 둘. 올 때는 무릎 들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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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잘한다. 아, 그러니까 얼굴 들어오거든. 한 번 더 내려도 돼. 한 번 더 내려도 돼. 더 내려와. 얼굴, 얼굴 들어온다. 걱정하지 마. 더 내려와. 이제 차고 올라가 본다. 그 발 밑에 발. 차고, 가운데 딱 차고. 딱 무릎을 댄다. 접었어. 빵. 어, 잘 찬다. 운동되지. <laughs> 내려오면 차고. 시작을 밑에서부터 하니까 더 운동이 되더라고. 어, 중심을 잡고 시작하니까. 와, 멋있다. 이게 앞차기 안 받지? 그만. 차려, 차려. 경례. 한번 봐줄게. 여기 와서 봐.